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삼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마미 채널은 지난 이십일 년 초 저희 망막 점막에 대한 안과 수술 후기를 남기며 시작하였습니다. 수술 후 이 년이 지난 지금 현재 저의 시력은 많이 회복되어서 검사 측정 결과 양안 모두 일 점 영입니다. 그러나 사물이 크게 보이는 것과 굴곡져서 보이는 현상은 질환이 생기기 전 상태로 돌아가지 않고 있습니다. 수술 안 한 오른쪽 눈이 수술한 왼쪽 눈에 초점을 맞추려고 해서인지 시신경이 늘 예민해져 있고 그래서 눈도 몸도 빠르게 피곤해지는 것 같습니다. 시간 날 때마다 두 손을 비벼서 따뜻해진 손끝으로 십 초 정도 꾹 눌러주어 피로를 풀어주고 있고 눈의 혈액순환이 잘 되도록 매일 오메가쓰리와 지아잔틴 루테인을 꾸준히 먹으면서 더 이상 나빠지지 않도록 조심하고 있습니다. 아직도 기억이 생생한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의사가 되려 했던 스물한 살 청년의 실종에 이어서 사망이 있었습니다. 국내 방송과 많은 유튜브 채널에서 정민군 사건을 전했고 마미 채널도 안타까운 마음을 영상으로 담아 전했습니다. 경찰은 실족사로 종결시켰고 이 사건을 가슴 아프게 생각한 많은 국민들의 청와대 청원과 국회 청원이 있었음에도 그 결과에는 아직 변함이 없습니다. 지난 십일월 정민군 생일에 올리신 아버님 블로그 글에서 고운 정민군 사진을 다시 봤습니다. 그의 순수했던 스물한 해의 삶과 안타까운 죽음을 저는 잊을 수가 없습니다. 지금 가족을 떠난 정민군은 주님 곁에서 은총의 나날을 보내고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세상 어딘가에서는 생각지도 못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고 누군가는 그 일을 맞닥뜨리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 인생사입니다. 그럴 때 신앙의 힘으로 극복하고 이겨낼 수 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 일 년 동안 매일 미사책에 있는 성경 말씀과 그날 그날 있는 말씀에 대한 오늘의 묵상을 읽어서 올렸습니다.
시력이 안 좋으신 분들을 생각하며 읽었고 정민군을 생각하며 읽었습니다. 또 주변 환우와 질병, 그리고 본당 신부님께서 종종 일깨워 주시는 지구의 환경을 생각하며 읽었습니다. 저와 저희 가정의 건강을 위해서도 읽었습니다. 출근하는 저로서는 아침마다 영상을 올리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니었으나 말씀의 힘을 믿고 꾸준히 읽다 보니 어느새 일 년이 흘렀습니다. 타 종교를 가지고 계신 분들도 계시고 종교가 없는 분들도 계실 텐데 그럼에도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구독자님들께 감사드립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늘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Me too.